천록담, 트로트로 맞이한 화려한 귀환, 제2의 전성기를 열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의 가슴 깊은 곳에 진한 감동과 따뜻한 울림을 선사할 한중년 트로트 가수의 아름다운 재기와 빛나는 성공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최근 뜨거운 화제 속에 종영한 미스터트롯 3분에서 특유의 깊고 구수한 목소리와 진솔한 인간미로 최종 3위인 미를 차지하며 제2의 전성기를 활짝 연 가수 천록담 씨의 감동적인 금의환향 소식입니다. 고향 제주도로 돌아온 그를 맞이한 따뜻한 환대와 트로트 가수로서 다시 한번 비상하는 그의 뜨거운 열정과 감사한 마음을 담은 이야기를 여러분께 더욱 상세하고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17일 밤 방송된 미스터트롯 3탑7 비긴즈 토크 콘서트 편에서는 길고도 치열했던 경연의 감동과 뜨거운 여운을 뒤로하고 그리운 고향 제주도의 품으로 돌아온 천록담 씨의 인간적이고 따뜻한 모습이 감동적으로 그려졌습니다. 푸른 제주 바다가 드넓게 펼쳐진 정겨운 고향 땅에 발을 디딘 순간 천록담 씨의 얼굴에는 편안함과 벅찬 감격이 교차하는 듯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정과 활력이 넘치는 제주 동문시장을 방문하여 오랜 시간 떨어져 지냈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선물을 정성껏 고르고 싱싱한 해산물과 제주 특산물을 구경하며 고향 특유의 따뜻하고 푸근한 정을 만끽했습니다. 특히 시장 곳곳에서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친근한 외모를 알아보고 미스터트롯 3분에서의 놀라운 활약에 대한 뜨거운 축하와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주는 팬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절로 따뜻하게 녹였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사진 촬영을 요청하고 따뜻한 악수를 나누는 모습은 그의 폭넓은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현장의 뜨거운 열기를 느낀 한 열성팬의 즉석 요청에 천록담 씨는 그의 오랜 대표곡 중 하나이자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자리 잡은 제3한강교의 애절한 한 소절을 특유의 깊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즉석에서 선보여 시장을 가득 메운 수많은 사람들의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의 변함없는 구성진 가락과 가슴을 파고드는 듯한 깊은 감성은 순식간에 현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며 그의 음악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즉석 공연 후에도 팬들은 그의 주변을 떠나지 못하고 그의 노래에 대한 감탄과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어 천록담 씨는 사랑하는 아내와 든든한 가족들이 따뜻한 미소로 기다리는 처가댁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미스터트롯 3분 최종 3위라는 영광스러운 결과를 축하하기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된 플래카드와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화환들을 보고 깊은 감사함과 벅찬 감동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플래카드에는 천록담, 제주도의 자랑, 미스터트롯 3미, 미 등극을 축하합니다.
등의 따뜻한 문구들이 적혀 있었고 화려한 꽃들은 그의 눈부신 성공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따뜻한 가족들의 환대에 천록담 씨는 진심을 담아 감격스러운 소감을 밝혔습니다. 정말 꿈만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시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니 예전과는 확연히 사람들의 반응과 처음 건네는 따뜻한 인사의 온도가 다르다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쉽게 말을 걸어오거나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는데 이제는 미스터트롯 3분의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먼저 다가와 반갑게 맞아주시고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는 것을 보면서 정말 감사하고 또 큰 힘을 얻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트로트 가수로 다시 무대에 서게 된 것에 대한 깊은 감격과 뜨거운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는 팬들과 가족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한 마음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을 것이라며 앞으로 더욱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실 천록담 씨는 미스터트롯 3분에 도전하기 전 몇 년 동안 힘든 개인적인 시기를 겪으며 대중의 시야에서 멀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는 당시 경제적인 어려움과 함께 무대에 설 기회가 줄어들면서 방송 활동을 완전히 중단하려고까지 심각하게 고민했던 솔직한 심경을 조심스럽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항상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무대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미스터트롯 3불라는 간절한 기회가 찾아왔고 그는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다시 한번 꿈을 향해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미스터트롯 3불을 통해 다시 무대에 서서 혼신의 힘을 다해 노래하고 자신을 믿고 응원해주는 팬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이 환하게 웃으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큰 행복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앞으로 더욱더 진심을 담아 즐겁게 노래하고 그의 노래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희망을 선사하는 영원한 가수 천록담이 되겠다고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의 진솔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는 오랜 시간 그의 노래를 그리워하고 기다려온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과 벅찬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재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모든 이들에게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미스터트롯 3분 여정은 천록담 씨에게 그야말로 놀라운 폭풍 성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첫 무대부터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고 특히 데스매치에서는 깊은 내공과 오랜 시간 다져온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단숨에 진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후 메들리팀 미션에서도 뛰어난 리더십과 노련한 무대 매너로 팀원들을 이끌며 최고의 하모니를 선보여 또다시 팀을 진으로 이끌며 2연속 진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 경연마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놀라운 무대를 선보이며 역대 최고점을 연이어 경신하는 등 방송 내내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마침내 최종 3위인 미, 미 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거머쥐며 다시 한번 대중에게 그의 존재감과 음악적 역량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발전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했으며 매 무대마다 진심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그가 혼신의 힘을 다해 열창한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그의 오랜 음악 인생에서 축적된 깊어진 트로트 감성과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리는 듯한 특유의 구수하면서도 애절한 창법, 그리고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진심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탁월한 가사 전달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표현과 깊고 묵직한 여운은 방송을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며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 진한 감동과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사를 넘어 그의 삶의 경험과 진심이 녹아들어 더욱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천록담 씨는 앞으로 미스터트롯 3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서울을 비롯한 전국 각지의 팬들과 직접 만나 뜨거운 열기와 감동을 다시 한번 나눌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치며 그의 음악을 사랑하고 응원해주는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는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고향 제주의 따뜻한 환대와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더욱 깊어진 그의 음악 여정을 응원하는 전국 각지의 팬들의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천록담 씨가 펼쳐나갈 더욱 다채롭고 감동적인 음악 활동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지친 일상의 위로를 건네고 희망을 불어넣는 따뜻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청취자 여러분, 천록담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뜨거운 열정과 진심은 결국 빛을 발하고 꿈을 향한 간절한 노력은 반드시 결실을 맺는다는 값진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줍니다. 힘든 과거를 딛고 다시 우뚝 선 그의 감동적인 재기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며 그의 음악은 지친 우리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천록담 씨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감동, 그리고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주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따뜻하고 희망찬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